자, 오늘은 내가 처음으로 등산 입문을 하게 된, 백패킹 입문을 하게 된 경기광주 태화산으로 집사람이랑 나와봤습니다. 오늘도 올라갈 때는 조금 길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짧은 코스로 한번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위치는 은곡사고요. 일 점 사 킬로미터 미역산을 지나서 태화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짧은 길로 등산로 표지판을 따라서 네, 올라가면 됩니다. 처음에 백패킹 한다고 박배낭 메고 올라갔다가 아주 그냥 호되게 당했었는데, 정말 여기가 그때만큼 그렇게 쉽지 않은 코스가 맞는지, 그때는 너무 처음이어서 힘들었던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자 왔습니다.
배낭 메고 오빠가 얼마나 걸렸다고 했어?
두 시간 좀 넘게 걸렸나? 두 시간 걸렸나?
이거 맞지?
어, 내가 처음 왔을 때도 잘 올라갔었으면 그냥 외길인 거야. 미선 어때? 마냥 쉽진 않지?
뭐래 여자?
오백 미터 왔대? 여기를 산도 안 타본 놈이 그 박배낭을 메고, 어.
원래는 얼마면 된다고 생각하고 왔어? 한 삼십 분?
아니, 한 시간이면 올라간다 그랬어. 내가 유튜브를 보고 왔는데, 내가 그때 등산을 못 해가지고 힘든 산이 아니었어. 그지? 제법 가파른 경사를 계속 올리잖아.
약간 지루하기도 하고.
데크가 나와. 가다 보면 데크가 나오면서 쉬워져. 아, 데크가 나왔네 이제. 미선 데크가 나와 이제. 은곡사에서 육백육십 미터, 미역산까지 칠백 미터, 태화산까지 이 킬로미터인데, 은곡사에서 칠백 미터 정도를 꽤 가파른 언덕으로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초반이 쉽지가 않아. 이제 딱 데크 지나고부터 점점 쉬워졌던 걸로 내가 기억하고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크.
어, 이 데크도 멋있네. 딱 원룸이네, 원룸.
<laughs>
어, 되게 뿌옇다. 물 한 모금 먹고 가겠습니다.
음.
자, 저의 유튜브는 그냥 아는 사람 몇 명이 아름아름 보는 추억 남기는 용 영상 뭐 요 정도이긴 하지만 내가 내 스스로 살다 보면 기억 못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놓으면 내 스스로 추억을 기억하는데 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게 촬영을 하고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예쁜 추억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잡고 가는 거야?
아니야, 짧아.
아, 여기로 올라가는 거 맞지?
어, 어,
여보, 나 되게 가파른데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
어, 어, 가파른데 올라가는 것처럼 보일 거야. 가팔라.
나는 마산봉도 눈이 없을 때 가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 거야.
어, 어.
여기 데크도 재밌는데? 그냥 참 돌 만들어 놓는 것 같아. 그치?
<laughs> 여기도 한 두 명 와가지고 이렇게 딱 피칭해 놓고 놀면
날씨 좋으면 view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놀만해. 아, 근데 너무 안 보이긴 한다 오늘은.
어, 완전 부해.
어, 자, 갑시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쉬워지고 한참 내려가. 내 기억으로는. 아니, 내 영상의 기억으로는. 응. 가봅시다. 잘 세웠어?
어, 여기도 하나 장애.
잘 세웠네?
여보, 고사목이야.
어, 그거 보이면 다 온 거야. 백 미터 안에 배지가 있대.
무슨 배지인데?
미역산이겠지? 여기인갑다. 봐봐. <laughs> 아, 이게 정상석은 아니지만 <laughs> 미역산. 이게 내가 뭔가 조그만 게 뭐가 있다니까.
너무 산 찍어주세요.
어. 그래서 이게 제법 길게 내려갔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아이진이 애매하네. 얼어있는 길은 아니라서.
일로 내려가면 되는 거야, 이따가는?
자, 어, 그래 봐봐. 딱 여기였어. 그래서 운곡사 여기 일 점 영이 킬로미터지. 여기 운곡사 이 점 영사 킬로미터야. 딱 두 배 걸린다고. 그러니까 내려갈 때는 어, 요쪽 길로 내려가는 거야. 어, 이제 거의 다 온 거야. 이러면. 가자. 아, 이제는 찰래? 여기 조금만 더 가면은 계단인데 그 계단이 얼어 있을지 안 얼어 있을지 모르겠어. 아, 이제는 차 그냥 여기서.
너무
어,
마지막은 계단인가?
어, 마지막 그 계단. 아, 이제 계단이 나왔네. 미선 세 번의 계단. 이게 두 번째겠지. 아, 미선 이제 계단도 잘 타네. 잘 타는데 그래도?
절대 위를 안 보지.
<laughs>
남은 걸 보면 못 올라가. 먼저 가십시오.
어. 그렇지, 미선. 여기까지가 두 번째. 근데 한 번은 바로 정상이 보여. 짧아. <laughs> 일단 다음 주에 광교산 한번 가봐. 여기보다 쉬워. 아마 그럴 거야.
내 오빠 말 못 믿겠어.
<laughs> 저 정상 데크 보이지? 어, 저기야. 이제 저만큼 올라가면 돼. 나 그때 여기 되게 좋았어.
해지는 것도 보고 해지는 것도 보고.
어, 날씨도 좋았고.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자, 육사사 도착. 어, 왔어요, 왔어요.
바람이 많이 부네.
어. 아, 우리도 사발면이라도 가져올 걸 그랬다.
배고프지?
어. 내가 처음에 백패킹을 했던 태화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아, 전망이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왔다는 게 중요한 거지.
어, 여긴 정상석도 있네.
어, 오래 못 있겠다, 추워가지고.
먹을 것 좀 줘라.
고긴 없어?
어,
보이면 좋았을 텐데, 그치? 저번에 오빠 왔을 때 많이 보였지?
일단 많이 보였어.
그땐 여기 어디다가 텐트 쳤어?
여기.
여기다가 텐트 쳤다고?
어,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쳤어.
응.
저쪽으로 다른 아저씨가 와서, 그러니까 그 아저씨는 저 데크를 사용했고, 나는 여기다 쳐서 이걸 사용했고.
응. 아.
어. 어. 천천히 내려갔어요.
일로 올라가면 미역산을 못 가는 거지?
아, 그렇지. 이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 때 태화산 찍고 돌아갈 때 미역산 쪽으로 가든가.
음.
근데 이게 미역산 쪽으로 가면 그 내려가면서 무릎에 충격이 많이 갈 수가 있어. 여기는 무릎이 좀 덜 아플 거라고. 물소리 좋네. 물소리가 좋지.
이리 와.
졸졸졸졸.
이리 와.
왜?
만나야지.
왜?
이것은 견우직녀. 다 왔어?
아니, 다 온 건 아닌데 아이젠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이젠 줘봐. 여기, 여기서 좀 헹구고 가게.
오빠 나 이제 알았어. 내가 왜 그러는지.
뭘 왜 그래?
봐봐라.
어.
이게 안 아파.
아, 오른발을 그렇게 깨금발 깨금발 하면은 왼쪽이 안 아프다고? 아, 여기 내려오다가 응곡사로 빠지는 길도 있구나. 미역산을 통과한 태화산. 어느 정도 힘들어야 확실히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샤방하면 좀 그것도 안 맞는 것 같고. 자, 오늘도 땀 좀 흘리고 즐겁게 잘 다녀왔습니다. 빨리 태화산 안녕해야지.
아, 태화산 안녕.
어. 미역산도 안녕.